Hi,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죠. 이렇게 머리 엄청 많이 길렀어요. 그동안 안 한 동안 머리 엄청 많이 기르고, 제가 그동안은 뭐를 했었냐면 오전에 그 샐러드 윅스라고 저번에 그 영상 올렸던 그 샐러드 구독을 아침에 하느냐고 아침에 시간이 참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 4개월가량 하고 깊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과연 아침 시간을 제가 영업 시간을 밀면서 샐러드 구독을 위해 취지는 좋지만 그거를 계속 이어나가야 될지 한참 고민을 하다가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샐러드 구독을 일단 멈추고, 제가 요즘에 고민 중인 게 이 두 가지 책을 읽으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그리고 제가 잘 보는 드로우 앤 드류님이 퍼스널 브랜딩 해가지고 개인 브랜딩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거를 많이 듣다가 보니까 어떤 사람은 어떤 분야에서 일을 하면서도 자기의 캐릭터를 되게 강화해서 자기를 알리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케첩이나 콜라는 어떤 사람이 만들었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비비고의 뭐는 노희양님처럼 같은 식품업계여도 어떤 분은 자기의 브랜딩을 알리는 분이 있고 그렇지 않은 분이 있잖아요. 그런 걸 되게 많이 고민을 하게 돼서 저도 저만의 퍼스널 브랜딩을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 카페를 하지만 카페만 하는 게 아니라 카페 안에 제가 하는, 그러니까 썬양이라는 캐릭터, 썬양이라는 브랜드를 어떻게 구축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고 있고, 제 유튜브도 그런 저의 브랜딩을 기록하는 그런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갈까. 그래서 시즌2, 썬양TV의 시즌2 버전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아침 시간도 이제 여유가 생기고 편집할 시간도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편집까지 이제 제가 해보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지금 영업을 하다 보면 지금 코로나로 거의 2년 동안 코로나 상태로 거리두기가 강화됐다가 영업도 못했다가 다 10시로 바뀌었다가 다시 지금 9시로 바뀐 상태예요. 자영업자들은 10시에서 9시 사이가 겁나게 아주 아주 타격이 큽니다. 왜냐면 10시까지일 때는 8시에도 손님이 들어오고 하지만 9시까지면 거의 한 6시 기준으로 거의 끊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에게 또 다른 위기가 오고 위기는 다시 다른 거를 시도해보라는 그런 기회의 시간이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다시 한가해진 만큼 이 시간을 그냥 아무런 쓸데없는 시간으로 바꾸고 그렇게 보내기는 싫고 이 기회에 저의 브랜드 강화하는 시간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혼자 하려고 하면 또 이게 잘 지켜지지가 않아서 여기에 유튜브에 선포를 하고 일주일에 한 건에 이제 영상을 올려가지고 예전처럼 목요일마다 업로드를 해서 브랜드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해서 제 브랜드 구축하는 모습을 지금 기록으로 남기려고 해요. 저는 앞으로 가려면 아직도 한참은 멀었지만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한 단계씩 항상 엄청 이만큼씩 올라가니까 솔직히 지치는 면도 되게 많긴 하거든요. 근데 지치지 말려고, 지치지 않으려고 또 지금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하고, 그리고 저 응원해주신 분도 굉장히 많고 지금 인스타도 2000 팔로우 그리고 유튜브도 200 팔로우, 200 구독자 정도 있는데 되게 많으신 그런 구독자 많거나 인스타 팔로우 많으신 분들이랑 비교하면 현저히 적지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강연장에 저를 항상 보시는 분이 한 2,000명이 계신다거나 구독자가 한 200명이면 제가 200명 앞에서 이야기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정말 200명도 적지 않은 그런 인원수더라고요. 그걸 생각해서 제 구독자분들께 저 응원해 주신 분도 굉장히 많고 그분들께 저가 어떻게 앞으로 해나가는지 <laughs> 막막합니다. <laughs> 생각으로는. 하지만 저와 같은 분들이 굉장히 많지 않겠어요? 그런 분들께. 왜냐면 제가 지금 이렇게 보는 분들은 되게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지금 보면 자신들의 브랜드를 굉장히 구축을 잘 하신 분들이라 이거랑 저랑 비교하면 이게 한참지만 뭐든지 다 처음이 있지 않겠어요?
그 처음에 기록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기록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남기려고 합니다. 진짜 이번에는 <laughs> 맨날 다짐하지만 그 일주일에 한 번 올리는 게 진짜 쉽지 않거든요. 일주일에 영상 한 개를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저의 머리 변화된 모습도 계속 올려야죠. 저 금발이잖아요. 근데 단발머리 하려고 하는데 재난지원금 나오면 <laughs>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재난지원금이 나오지 않아서 이만큼 길었어요, 머리를. 엄청 많이 길었죠. 머리도 또 엄청 빨리 자라는 그런 타입이라 재난지원금 나오면 빨강, 깜장 이렇게 <laughs> 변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까지 하면 제가 이제 해보고 싶은 머리는 다 해봤기 때문에 이제 머리에 대한 미련은 없을 것 같아요. 진짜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는 깔끔하게 이제 어른스럽게 다니려고. 근데 저의 꿈은 소녀 할머니라 끝까지 철들지 않고 죽는 거, 할머니 때까지 이제 손녀랑 장난치면서 그렇게 늙고 싶은 할머니가 꿈이기 때문에 어떻게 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다는 거. 그래서 다음 주부터 제가 열심히 저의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거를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기대해 주시고, 이건 시즌2예요. 썬양TV 시즌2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자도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